자, 이렇게 푸시고 난 다음에 지금 저희가 작업할 거는 요 위에 있는 네 가닥을 먼저 안으로 이제 집어넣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럼 뒤에 있는 이 세 가닥은 지금 내가 작업하는데 필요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고리 안쪽으로 집어넣으시면은 네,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고리 안쪽으로 집어넣는 거를 이렇게 풀리는 방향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풀려버리기 때문에 고리를 감아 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셔야지 빠져나오지도 않고 걸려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걸 짧게 하는 바람에 이제 풀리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제가 잡고 하도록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꼬불꼬불한 strand 가닥이 세 가닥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있던 중심 가닥이 이렇게 한 가닥이 있죠. 자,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중심 가닥을 갖다가 원래 있는 이 가닥을 뒤쪽으로 이렇게 감아 넣으셔야 돼요. 이거는 살짝만 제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로 넘어가 있으면 됩니다. 뒤로 넘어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서 내가 첫 번째로 집어넣어야 될 거, 두 번째로 집어넣어야 될 거, 이렇게 순서를 먼저 구분하셔야 되는데, 얘 순서를 찾는 방법은 고리가 이렇게 그 와이어가 가닥이 이렇게 감겨 올라가는 순서로 봤을 때 밑에서부터 첫 번째, 밑에서부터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근데 이 정하는 기준이 지금 보시면은 감겨 올라가는 기준으로 이렇게 가닥 번호를 찾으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얘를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순서가 뒤죽박죽 되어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내가 번호를 찾게 되면은 엉켜버리기 때문에 뒤에 와이어를 꼬아 넣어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거를 가지런하게 정렬을 하셔가지고 첫 번째 들어갈 거, 두 번째 들어갈 거, 그 다음 세 번째 들어갈 거, 밑에서부터 1번, 2번, 3번 이렇게 번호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헷갈리시지 않게 테이프를 붙여놨는데, 자, 1번이 노란색, 그리고 2번이 빨간색, 3번이 파란색, 요런 순서로 들어갈 건데, 얘도 보시게 되면은 감겨 올라가는 기준으로 해서 노란색이 첫 번째로 감겨 올라가죠. 얘가 첫 번째 들어갈 가닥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 하는 요 세 가닥은 와이어를 이 고리를 감아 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집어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위에 하는 네 가닥도 이제 내가 첫 번째 들어가는 가닥을 빼고는 나머지 고리를 감아 가지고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남았는 게 내가 지금 작업하기에 첫 번째 이 가닥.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와이어를 바꾸면서 가운데 있는 가닥을 어떻게 했느냐, 지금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원래 있는 선 뒤쪽으로 이렇게 감아 넣어 놨습니다. 감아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첫 번째 가닥 얘를 이제 집어 넣도록 할 건데요. 얘를 어디로 집어 넣느냐, 지금 들어가는 가닥은 오른쪽 편에서 여기 이제 나왔고, 이제 들어가야 될 곳은 어디냐, 반대쪽 이쪽 편입니다. 이쪽 편. 자, 여기서 얘도 첫 번째에 들어가야 되는 구멍은 어디서 찾느냐, 밑에 아래쪽에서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들어갈 건데, 자, 어디서부터 첫 번째냐, 여기 이제 갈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닥이 이제 나눠지는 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첫 번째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그 들어갈 구멍을 벌려줘야 되겠죠. 그 벌려주기 위해서는 이 송곳을 사용하셔도 되고, 일자요 드라이버 얇은 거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자, 넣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은, 처음에 내가 이게 숙달이 잘 안 되시면 어떻게 사용하시냐, 그냥 힘으로 이렇게 찔러 넣습니다. 힘으로 이 수직 방향으로 찔러 넣는데, 이렇게 되면은 반대편에 있는 와이어가 이렇게 같이 뚫혀 가지고 소성 가닥이 이렇게 따라 나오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으로 찌르시는 것보다는, 자, 요령입니다. 요렇게 얘 결 방향이 있죠. 이 결 방향에서 측면에서 요렇게 비집어서 들어가서 뚫으시면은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힘으로 이렇게 찔러 넣으시게 되면은 내가 이렇게 손을 찌르는 경우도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그 소성 가닥을 훼손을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힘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요령을 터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결 방향 따라서 이렇게 비집으면서 집어 넣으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시면은 충분히 힘을 쓰지 않고 쉽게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충분히 충분히 집어넣고 하셔야 돼요. 아니면 하다가 또 송곳이 빠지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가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집어넣기 위해서 이 송곳이나 일자 드라이버가 하늘 방향을 보도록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돌아가는 방향은 와이어가 이렇게 감겨가는 방향, 시계 방향이 되겠죠. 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하늘 보도록 회전을 시켜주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 와이어 앞에 요 구멍이 나오게 됩니다. 네, 송곳 앞쪽으로. 네. 자, 이 사이로 내 첫 번째 가닥을 갖다가 이제 집어 넣으실 텐데, 이게 잘 모르면 그냥 구멍에 아무 때나 집어 넣으신다고 이제 뒤쪽으로 들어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뒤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요 앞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앞부분으로. 네. 자, 근데 내가 최대한 구멍을 낸다고 했는데 잘 안 들어간다 할 때에는 이 송곳을 갖다가 조금 더 회전을 시켜 주시면은, 네, 회전을 시켜 주시면은 구멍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그 구멍으로 이제 집어 넣으시면 되는데, 자, 이것도 이제 집어 넣으실 때 요령이 뭐냐, 와이어 가닥을 너무 끝만 당겨 가지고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와이어가 중간에 이제 구부려져 버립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최대한 구부려지지 않게 이 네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으신 상태에서 넓게 회전해서 이렇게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끝이 들어가면은 대부분 다 끝에를 잡아 가지고 당기시는데, 끝에를 잡아서 당기시면 안 되고 끝에를 잡아서 위에서 밀면서 넣으셔야 됩니다. 위에서 밀면서. 그래야 최대한 와이어가 휘어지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와이어가 자리를 잡고 들어갑니다. 위에서 넣어주고 밑에서 살살 당겨주고 같이 해주셔야지 와이어가 휘어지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힘을 사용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한 번 들어갔습니다. 한 번. 자, 넣으신 상태에는 그 다음에 자, 고리를 반대로 뒤집으면 이 송곳이 거꾸로 다시 돌아가도록 되어 있죠. 자, 이거를 갖다가 다시 또 하늘 방향이 보도록 회전을 시켜 주시는데, 자, 이때는 송곳만 가지고 그냥 돌리시면 안 되고 내가 요 와이어 가닥이 같이 따라서 돌아가지 않도록 잡으신 상태에서 송곳을 회전을 시켜 주시면은 또 요 앞부분에 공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요 공간으로 반복해서 1번 가닥을 총 3번을 넣게 되겠습니다. 요 두 번째 넣으실 때에도 첫 번째랑 똑같이 힘으로 당기시면 안 되고 내가 위에 요 눌러주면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게 가장 좋다.